한국어촌어항공단의 정도섭 센터장입니다. 귀어귀촌을 중심으로 수산업에 대한 이해, 어촌의 현실, 정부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준비해 봤습니다. 귀어하고 귀촌 이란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귀어는 어촌으로 되돌아가는 것, 귀촌 농촌으로 되돌아가는 것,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좀 차이가 있습니다. 도시 지역에서 살다가 농어촌 지역으로 이주하는 것을 귀촌이라고 하고요. 귀촌하여서 이주한 후에 어업을 경영한다 그러면은 귀어라고 합니다. 귀어에는 유형을 나눠본다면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시에서 태어나서 도시 지역에서 쭉 생활을 하다가 농어촌으로 이동하는 그런 유형은 I형 귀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이형 귀어가 있습니다. 농어촌 지역 출신 도시 거주자가 본인의 고향 농어촌이 아닌 다른 농어촌 지역으로 이주하는 유형은 제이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턴형이 있습니다. 유턴형은 농어촌 출신 도시 거주자가 본인의 고향인 농어촌으로 이주하는 것을 유턴형 귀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귀어하신 분들은 유턴형이 좀 많이 있었고요. 점차 I형 귀어 유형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수산업의 분류 현황과 귀어귀촌 정책 사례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양수산업은 크게 해양업과 수산업, 해운 항만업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통계를 봤는데요. 해양수산업이 우리나라에서 어느 정도의 규모를 차지하는지 한번 숫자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자, 해양수산업에서 총 매출은 이백십이조에 달했습니다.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도 국내 총 생산 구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매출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해양수산업의 종사자 수는 약 백칠만 명으로 국내 종사자 수의 한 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체의 수는 약 십구만 오천 개소로 국내 총 업체의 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통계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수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민에게 안전한 수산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국토 환경의 보전에 이바지하는 등 경제적 공익적 기능을 수행하는 기간 산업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농업은 자기 땅에서 경작하지만은 어업은 공유재인 바다에서 어업 활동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업을 통해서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의 방법들이 있습니다. 어업의 면허를 받아서 어업을 하는 면허 어업과 어업의 허가를 받아서 어업을 하는 어업 허가 제도, 그리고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신고하여 어업을 영위하는 신고 어업 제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어업에 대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중에서 면허어업과 어업 허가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먼저 정부나 지자체의 승인을 받아야지만 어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면허나 허가나 사전적 의미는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두 개의 차이가 어떤 것이냐면은 면허 같은 경우에는 바다의 일정 범위 안에서 어업을 할 수 있도록 배타적 권한을 부여하는 겁니다. 보통 바다에 있는 해면 양식장 그리고 각 어촌계에서 관리하고 있는 공동어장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바다에 있는 양식장을 보시면은 저기는 이제 면허를 받은 곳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어업 허가는 바다에서 고기를 잡을 수 있는 자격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를 통해서 어선을 가지고 바다를 돌아다니면서 고기를 잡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선수는 이제 허가를 받은 게 얼마나 되느냐를 보고 어선을 알 수 있고요. 면허는 이제 우리나라의 양식장이 어느 정도 있느냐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해면 면허 중에서 마을어업이 주로 어촌계에서 하는 어업들이고요. 해면 양식업은 이제 개인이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어업 활동이 이루어지는 어촌이라는 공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촌을 이렇게 단면도로 보시면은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고기를 잡는 어장이 바다 쪽에 있고요. 그 어장에서 잡은 고기를 육상으로 내려주는 이런 어항이 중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항을 중심으로 해서 주변에 배후 촌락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체 공간을 어장과 어항구역, 배후 촌락, 이 전체 공간을 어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육지 쪽으로 이제 농촌이 또 이어지게 되겠죠. 이것을 하늘에서 보시면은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어촌계와 또 어촌의 이 구성 항목들인 시설에 대해서 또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어촌은 이제 전국에 칠십사 개 시군구 삼백구십이 개 읍면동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어촌계가 이천사십구 개의 어촌계가 있고요. 어촌계는 어업 공동체로서 바다에 대한 공동어장에서 공동어로를 통해 공동수익사업을 내면서 또 바다를 관리하고 이러한 역할들을 해왔었었죠. 그리고 어항은 천연 또는 인공의 어항시설을 갖춘 수산업 근거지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어항을 또 위계별로 나누어 보면은 국가어항, 지방어항, 어촌정주어항, 마을 공동어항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국가어항은 이용 범위가 전국적인 어항 또는 도서벽지의 소재에서 어장의 개발 및 어산의 대피에 필요한 어항이라고 정의하고 있는데요. 태폭풍이 왔을 때 어선들이 대피하는 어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국가어항은 국가가 개발을 하고 지자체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지방어항은 국가어항보다는 규모가 작은 어항으로서 이용 범위가 지역적이고 연안어업에 대한 지원의 근거지가 되는 어항입니다. 지방어항은 지자체가 개발하고 또 지자체 시군구청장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단계별로 더 작은 규모는 정주어항, 더 작은 규모는 마을 공동어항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촌이라는 공간에 살고 있는 어가 인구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가 인구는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백사십만 명에 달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칠 년에 백십사만 명을 정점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감소해서 이천이십 년에는 이제 십만 명 이하로 떨어지게 되었고, 작년에는 이제 팔만 칠천 명이 점점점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고령화율은 지속적으로 늘어나서 작년 기준으로 사십팔 퍼센트를 또 나타냈었습니다. 도시지역과 농촌지역, 어촌지역, 섬지역을 구분해가지고 각각의 삶의 만족도를 조사해 봤는데, 도시지역은 전체적으로 육 점 일의 점수를 나타낸 데 비해서 점차로 만족도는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많이 차이가 나는 부분은 보건복지, 교육, 문화, 여가 부분에서 많은 차이가 났었습니다. 이러한 어촌 인구 소멸의 악순환을 어딘가에 고리를 끊기 위해서 귀어귀촌 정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귀어귀촌 지원 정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부 귀어귀촌 지원 정책은 귀어귀촌 활성화 방안을 이천십사 년도에 정부가 체계적으로 수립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귀어귀촌 지원 정책을 세부적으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관심 준비 실행 정착 단계 삼 단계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관심 단계에서는 자, 먼저 상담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귀어귀촌 종합센터에서는 정책, 금융, 지역 및 업종 등 기초적인 상담들을 전문위원님들을 통해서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고, 지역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면은 지역에 있는 귀어귀촌 지원센터로 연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각 지원센터에서는 지역별 특화된 정책이라든지 해당 지역에 대한 구체적인 업종, 빈집정보 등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귀어귀촌에 대한 이론과 실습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단계로는 귀어학교에서 구체적인 어업에 대한 실습 교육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귀어를 실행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고 있죠. 귀어 실행하는 지원 사업에는 귀어 창업 및 주택 구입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최대 대출할 수 있는 한도는 창업 자금은 삼억 원 이내까지, 그리고 주택 자금은 세대당 최대 칠천오백만 원 이내까지 지원을 할 수 있고요. 이제 실행을 위해서 어선 청년 임대 사업들을 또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어선을 바로 구매하기 좀 어렵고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 정부가 공공기관이 어선을 임대를 해서 임대한 어선을 어선어업을 희망하는 청년에게 임차를 해주면서 임차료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양식업 분야에서는 양식장 임대 사업으로 양식업에 진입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양식장 임대 비용을 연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고, 맞춤형 역량 강화 교육과 멘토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제 삼 단계 정착 지원 사업으로는 만 사십 세 미만 청년의 경우에는 최대 삼 년까지 월 최대 백십만 원까지 생활비를 지원해드리는 그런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촌 정착 상담사라고 각 지역에서 어선업, 양식업, 행정적인 지원들을 할 수 있도록 지역별 전문가가 어업에 대한 궁금증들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지원 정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거에 대한 지원으로 어촌에서 정착할 수 있도록 임시 거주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촌 인구 소멸의 악순환을 좀 단절시키고 또 어촌이 지속적으로 유지되어서 국민들에게 계속적으로 여가 공간으로 또 우리에게 건강한 단백질을 제공해주는 공간으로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